매일 마시는 커피, 정말 안전할까? 하루 평균 2에서 3잔의 커피를 마시는 한국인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커피와 함께 먹으면 건강에 치명적인 음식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1위 알코올. 가장 위험한 조합. 왜 위험한가? 알코올과 카페인은 모두 이뇨 작용을 촉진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체내 수분과 나트륨 배출을 증가시킨다. 때문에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할 경우 탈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전해질 불균형이 생길 위험도 있다. 2위 철분 풍부한 고기류. 커피 속 탄닌과 카페인은 철분의 흡수를 방해할 뿐 아니라 체내 배출을 한다고 합니다. 고기를 통해 애써 섭취한 철분을 커피를 마시면 바로 잃어버리는 셈입니다. 커피 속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탄닌 성분이 철분 흡수를 최대 60%까지 억제해요. 해결책. 고기 섭취 후 최소 2시간 후에 커피를 마시거나 식사 중에는 카페인이 없는 음료를 선택하세요. 3위 감귤류 주스 오렌지, 레몬. 위장 건강의 적신호. 커피의 pH는 4 후반 5 초반으로 산성에 속합니다. 감귤류 역시 그렇죠. 때문에 높은 산성을 띤 이 둘을 함께 먹을 경우 속쓰림, 복부 팽만감과 같은 소화 불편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4위 유제품 우유, 요거트, 치즈. 소화 시스템 혼란. 커피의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위산이 과다 생성돼 소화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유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은 커피와 유제품을 함께 먹을 경우 복부 팽만감, 소화 불량, 설사 등의 증상이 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체 옵션 아몬드, 우유, 오트, 우유, 두유, 락토프리 제품. 5위 단 디저트 케이크, 도넛, 초콜릿. 혈당 롤러코스터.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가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설탕 폭탄 디저트까지 먹으면 혈당이 요동치면서 피로감, 식곤증, 폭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안전한 커피 마시는 법. 타이밍이 핵심. 식사 후 2시간 뒤에 커피 마시기, 약 복용 후 2시간 간격 두기. 오후 3시 이후 커피 피하기, 수면 방해 방지. 건강한 커피 조합 견과류 아몬드, 호두, 바나나 단, 칼륨 제한이 없는 경우. 천연 과일 사과, 배. 기억하세요. 알코올, 고기류, 감귤류, 유제품, 단 디저트와의 조합을 피하고 적절한 시간 간격을 두고 커피를 즐기는 것이 건강한 커피 생활의 비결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오늘도 건강 가득하세요.